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 이정훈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측근인 김용 씨가 유죄를 받고 송철호, 황운하 등 울산 시장 선거의 청와대 개입 문제 사건에서 그들이 유죄를 받으면서 국제 뉴스에 대한 관심이 줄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이스라엘하고 하마스가 또 한 번 휴전을 연장했습니다. 하루 연장했습니다. 삼십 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자, 이 방송이 나가는 십이월 일일, 이스라엘하고 우리하고 여섯 시간 차이가 있던가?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다시 이스라엘은 하마스를 공격할까요? 또 휴전을 또 할까요? 하마스가 휴전을 하자, 휴전을 연장하자, 그리고 조건으로 인질을 교환하자라는 건 고도의 심리전이 아니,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이걸 이스라엘이 받아들였습니다. 그 선택이 옳았을까요? 그리고 십이월 일일 날 다시 전쟁을 재개하면 그 결정은 옳을까요? 제가 드리는 질문은 이겁니다. 대한민국도 앞으로 북한과의 문제에서 이러한 사태에 부닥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할 겁니까? 가장 좋은 예가 박근혜 정부 말기에 북한이 굉장히 위협을 가했었죠. 그때 핵실험인가 미사일을 쐈나. 그때까지 그 개성공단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남재준 국가정보원장의 결정일 겁니다. 그래서 개성공단 철수를 하라 그랬었죠. 다 철수를 했습니다. 북한도 나가라 그럴 때 얼른 철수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문재인 정권 들어서면서 개성공단을 복원해야 된다, 다시 남북관계를 해야 된다 그랬는데 복원하지 못한 상태에서 개성연락사무소를 파괴했고 개성공단에 있던 시설들은 북한이 뜯어서 마음대로 쓰고 있습니다. 만약에 문재인 정권이 개성공단을 복원해서 우리 근로자들이 일을 하다가 여차저차한 사건으로 대규모 억류가 됐다면, 그런 상황에서 북한이 도발을 했을 때 우리가 뭔가 군사, 군사작전을 할 때 북한이 그들을 인질을 잡고 나온다면 우리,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거는 think the unthinkable 차원에서 국가 안보 차원에서 한번 검토를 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한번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들한테 각자의 의견을 갖도록 촉구하겠습니다. 이 휴전이 이루어진 과정이 휴전 또는 뭐 사격 중지, 제가 며칠 전에 한번 ceasefire하고 armistice하고 truce하고 그 다음에 뭐 Days of Tranquility 같은 뭐 이런 거 막 뭐 정치학자들이 만들어낸 제목이니까 뭐 어쨌든 그건 뭐 그렇고요. <clears throat> 용어가 뭐가 됐든 간에 잠시 사격 중지 상태에서 인질 교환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하면은 카타르란 나라는 친미 국가입니다. 그런데 어, 지난번에 거기서 이제 월드컵도 했었죠.
음, 그런데 거기에 하마스 사람들이 제법 가 있어요. 이게 참 흥미로워요. 과거에 일본이 지금은 우리한테 굉장히 친보수 정권하고 가까운데 박정희 정권 때는 김대중 씨의 망명을 받아주고 일본에 머물게 했었고, 또 지금 미국은 우리 보수 정권에 굉장히 가까운데 옛날에는 김대중 씨의 가 거기 망명에 있도록 해줬고, 또 좌파 인사들이 거기서 마음대로 활동할 수 있도록 많이 해줬었습니다. 그게 <laughs> 국제정치에 참 웃겨요. 우리랑 분명히 우호 국가인데도 우리의 약점을 주기 위해서 이쪽에서 우세한 세력에 반대하는 세력들을 받아줬다가 적당한 때에 갖고 흔들어서 어, 조정을 합니다. 카타르가 서방권하고 가깝고 한데도 하마스 세력을 받아주고 있었거든요. 근데 하마스는 지난번 시월 칠일인가 기습 공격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을 죽였고 많은 사람을 잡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대테러 전쟁을 하면서 아주 교묘한 작전을 했죠. 계속 에이데이 작전으로 공습만 하다가 충분히 지상에 있는 위험물을 제거하고, 그 다음에 민간인들은 대피하라, 대피하라, 대피하라 해서 충분히 명분을 거둔 다음에 그 다음에 지상군이 들어가서 그것도 하나하나 포인트 잡아 들어가면서 하니까 가자시티가 와해가 되고, 그리고 계기는 뭐였는가 하면은 거기 무슨 병원이 있었죠. 아주 유명한 병원, 병원 이름은 제가 기억을 못하는데 그 병원 지하에 하마스의 소굴이 있었던 거죠. 어, 근데 그 병원 시설이 뭐 공격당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측에서는 그 병원 일부를 접수했으니까 거기 어린아이 병상 침대 밑으로 지하 땅굴이 들어가면서 거기 뭐가 있더라. 그걸 다 공개를 하고, 그러니까 X, 옛날 트위터에 띄우면서 이렇게 하면서 이제 하마스의 비밀이, 하마스가 원래 전쟁 중에도 민간 병원 시설은 공격하지 않게 돼 있는데 그 지하에 은닉을 했다는 게 드러나니까 거기가 이제 하마스의 심장부였던 걸로 보이죠. 뭐 다른 데 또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거기가 중요한 심장부 중에 하나는 마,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휴전을 얘기하는데 그걸 누구한테 얘기했냐? 카타르한테 얘기합니다. 그리고 서방 사회에는, 우리 사회에도 지금 맹목적인 좌파들이 있죠. 인도주의자를 가장하면서 또 여성 해방론자를 가, 가장하면서 국제사회에서 미국에서도 뭐 좋은 대학일수록 이스라엘이 하마스를 공격하는 걸 팔레스타인을 공격한다라고 해서 뭐 학살이다 그만두라고 하는 시위도 있었고 하니까, 그렇게 이제 서방사회에서 반이스라엘 시위가 있는 와중에 또 팔레스타인 계열들, 아랍 계열들은 또 반이스라엘 시위도 하니까, 그런 상태에서 카타르가 하마스의 부탁을 받고 딱 미국을 건듭니다. 하마스도 어디랑 건드려야 미국과 통하는 걸 아는 거예요. 이 카타르의 국왕 이런 사람들이 미국, 우리의 국가안보실이죠. 그 안보 보좌관 라인을 탁탁 칩니다. 바로 대통령한테 직보가 들어가는 거죠. 미국은 왜 관심이 있느냐? 이게 국제적인 뉴스고 국제 질서를 흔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관심이 있고, 두 번째로는 결정적인 게 미국인들이 인질로 잡힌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미국도 하마스가 어쩌고저쩌고 하는 건 핑계다 핑계다 그랬는데 미국인 인질을 풀어줄 수 있다 뭐 어쩌고 하니까 하마스가 코너에 몰렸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받아주란 쪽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하마스가 요구하는 조건은 뭐였느냐? 어, 휴전은 오 일 이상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자기네가 풀어줄 수 있는 사람들은 오십 명을 넘을 수 없다였던 거죠. 거기에 대해서 이스라엘이, 미국이 자 이거 받아봐라 하는데 이스라엘이 받아요. 이스라엘도 무슨 왜 받는가 하면 내가 보기에는 자기 국민들이 많은 사람이 인질로 잡혀 있는데 인질이 다 죽으면 그것도 국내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받아, 받긴 받아야 돼요. 그 이스라엘은 오십 명 이상을 풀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휴전 오 일 이상, 오 일은 안 된다. 더 줄여야 된다. 뭐 이런 입장이었습니다. 결국은 이제 바이든이 개입해서 하마스가 풀어주는 인질은 오십 명으로 정하고 걔네가 요구한 휴전 기간은 오 일이 아닌 사 일로 하면서 양측이 받아들이는 걸로 해서 타협이 이루어졌죠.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은 자기네가 잡았던 하마스 범죄자로 잡았던 사람들을 어린이 위주로 인질이 한 명이면 세 명씩, 오십 명 풀어주면 삼, 오십오, 백오십 명 풀어주는 조건으로 이제 서로 풀어준 거죠. 그러니까 하마스는요, 자기네만 풀어준 게 아니라 자기네 사람 데리고 온 거예요. 손해본 거 없죠. 근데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자기네 국민들 몸값이 훨씬 비싸기 때문에 하마스 사람들 돌려주는 건 쉽게 말하면 똥값이고 자유국민들 무사히 돌아오는 건 금값이니까 일 대 삼의 손해를 보면서 일 대 일 등가가 아닙니다. 이걸 교환을 했죠. 그래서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다, 다, 다 돼가니까 하마스가 연장을 하자는 투로 툭 던지죠. 그러면서 추가로 더 풀어줄 수 있다. 역시 같은 조건. 그걸 이스라엘이 받습니다. 그러면 하마스 입장에서는 처음에 오 일간 휴전하자는 게 결국 육 일이 됐으니까, 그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오십 명 받는 거에서 육십 명, 칠십 명 받는 거니까 더 이, 누가 이긴가, 이건 굉장히 따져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칠 일 다 끝나는 날이 오늘인데 이 시간 십 분 전쯤에 타협이 됐습니다. 또 열 명을 풀어주고 하루 더 연장하는 걸로. 그러면 자, 그럼 십이월 일일이 되면은 다시 공격을 할까요? 그러면 이 도합 일주일의 시간을 하마스는 번 건데 그 시간을 번 게 하마스한테 플러스일까요? 이스라엘군한테 플러스일까요? 저는 이, 여기서부터 이게 하마스가 한 심리전이 아니냐. 요 입장은요, 누가 택하고 있는가 하면은, 에, 트럼프 정부 때 안보보좌관 했던 The Room Where It Happened인가요? 사건이 일어난 바로 그 방, 그 책을 썼던 존 볼턴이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시한부 휴전은 나쁜 협상이다. 하마스만 이익이다. 라고 주장을 이미 했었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사일 양측이 서로 이 휴전 얘기를 할 때 하마스는 이스라엘 및 미국인을 상대로 심리전을 벌이고 있다 라면서 인질 석방을 전제로 한 휴전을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왜 그런가 하면은 지금 이스라엘은 하마스 축출이라는 전략적 목표가 있는데 인질을 석방하다 보면은 하마스를 대화 상대로 인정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하마스를 축출하지 못하게 되죠. 계속 하마스와 대화를 해야만 뭔 문제를 풀어가고 인질 문제를 갖고 서로 휴전을 했기 때문에 정전 문제도 논의하게 되면서 하마스가 생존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전략적 목표를 놓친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하마스는 이 임시휴전을 영구휴전, 정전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하는 것이다. 그 이스라엘은 처음 이 전쟁할 때부터 하마스를 완전히 축출하겠다 그랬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군대도요, 북한하고 전쟁에 붙으면 공산, 북한 정권 완전 소멸을 목표로 하죠. 그러나 영토 점령은 안 하겠다는, 못하죠. 못합니다, 우리는. 이스라엘도 하마스 지역 영토 점령은 못해요. 하마스를 완전히 없애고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다시 돌려줘야 돼요. 이, 이게 현재의 세계 체제입니다. 근데 하마스를 없애야 되는데 이걸 못하게 된다. 그러면 처음부터 이 전쟁이 났을 때부터 하마스는 테러리스트라고 규정을 하고 들어갔었습니다. 그리고 하마스는 테러리스트로 국제사회가 규정하고 있고요. 그럼 그런 테러리스트하고는 협상하지 않고 대화하지 않고 오로지 한다는 건데 이게 대화가 돼버리고 정전협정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테러 세력들을 국가 같은 존재로 인정하면서 이제 앞으로 더 많은 테러가 일어난다. 이게 이제 존 볼턴의 생각인데 저도 대체로 이, 이 양반 생각과 비슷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에서는 지금 이제 하마스의 실질적인 지도자가 이스라엘이 붙잡았다가 자기네한테 귀순인 줄 알고 풀어줬는데 거기 돌아가서 진짜 실력자가 돼버린 신왈이죠. 신화, 신왈인데 그 가자 지구에 들어가서 가자 지구에 어려운 사람들, 병든 사람들을 이스라엘 병원에 보내주고 치료해주고 그리고 했던 할머니, 그 할머니가 팔십오 세입니다. 남편하고 같이 했는데 이분도 잡아갔어요. 근데 이분이 하마스에 있을 때 신와르를 보고 꾸짖었다 그러죠. 부끄러운 줄 알라. 오랫동안 평화를 지지해온 사람들한테 이런 짓을 하는 게 부끄럽지 않느냐, 꾸짖었다라고 하는 게 이제 지금 이 할머니는 풀려났고 남편은 아직 풀려나지 않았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이스라엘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신와르를 봤다는 사람들이 쭉 나오고 이제 이스라엘 언론에서 보도가 되면서, 자, 이스라엘 국민들이 어, 지금 오십 명, 육십 명, 칠십 명, 팔십 명이 풀려나면은 팔십 명의 가족들은 안도를 하죠. 그 풀려나지 않은 가족들은 뭘 원할까요? 휴전을 연장해서 우리 가족도 풀려줘라고 원하게 되겠죠. 그럼 이스라엘은 전쟁을 재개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러면 쭉쭉쭉쭉 가다가 만약에 이스라엘이 또 공격을 한다 그러면은 누가 이스라엘 정부를 공격하겠습니까? 납치자 가족이 이스라엘 정부를 공격할 수 있겠죠. 저는 궁금한 게 이겁니다. 자, 그래서 네타냐후가 이걸 전쟁을 계속 할까?
한다 그랬습니다, 본인은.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이 지금 전시 정부를 만들었는데 전쟁을 재개하지 않으면 전시 정부를 와해시키겠다는 세력들도 있습니다. 근데 국민들은 적어도 아직 납치된 그 가족들은 이스라엘이 다시 친다 그러면은 이스라엘 정부를 공격할 가능성이 있고 이스라엘이 내분에 빠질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게 이스라엘 정부가 어떻게 극복을 할지 상당히 궁금해요. 우리도 개성공단에서 많은 납치자가 있었을 때, 억류자가 있었을 때, 그리고 북한이 도발하면 우리가 응전한다 그럴 때 북한이 이 사람들을 해친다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지금 문재인 정권이 북한하고 그렇게 짝짝꿍을 했지만 해수부 공무원 문제가 됐을 때 꼼짝을 못했거든요. 결국 그 사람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감추고 북한은 좋아하는, 좋은 쪽으로 돌려놓은 게 지금 밝혀졌죠. 어? 지금 뭐 서훈, 뭐 정의용 이런 사람 재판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문재인 붙잡아놓고 재판을 해야 되죠. 계속 테러 내지 테러 유사한 집단하고 회담을 하다 보니까 그걸 실체를 인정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물론 계속 대결을 갈 것이냐. 근데 그리 안 가도 대결은 계속 이어집니다. 지금 우리 군도 말로는 북한하고 붙으면은 공산정권을 완전 박멸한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뭐 새로운 정부를 세워주고 그 정부가 우리랑 통일하도록, 그건 이제 군사작전하고 별거니까 그걸 기대하면서 김씨 완전 박멸을 얘기하는데 박멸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스라엘이 저렇게 당하고도 국민이 한 팔백 명, 처음엔 천 명 넘었다는데 팔백 명쯤 잡힌 거 죽었고 잡혀간 사람들이 지금 뭐 한 몇백 명 되는데 지금 미국은 자기네 국민들이 인질로 있다 풀려났으니 좋죠. 그리고 또 몇 명 더 인질도 모르겠습니다. 다른 나라 사람들도 자국 국민들이 풀려나니까 야 휴전도 연장해 이런 식으로 계속 압력을 넣을 겁니다. 어떻게 할까요, 이스라엘이? 그 이스라엘이 그리고 카타르가 어쨌든 이번에 역할을 하면서 이렇게 한번 하고 나서 이제 중동 문제를 줄 수 있으니까 미국한테 이제 지렛대를 집어넣겠죠. 사우디도 보면 친미 국가가 많은데 보면 꼬박꼬박 대들면서 이 이권을 챙기잖아요. 우리도 과거 박정희 대통령 때는 분명히 친미 노선이지만 꼬박꼬박 특히 카타르하고는 대들면서 또 한미연합사도 만들고 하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외교의 핵심인데, 근데 우리 문재인 정권은 우리 문재인이란다. 북한한테 다 맞춰주고도 우리 걸 못 챙기니까 그건 바보 외교를 하는 거죠. 우리도 미국에 대해서는 국익을 챙겨야 됩니다. 자, 저는 이스라엘이 어떻게 할지를 상당히 유의해서 볼 겁니다. 다시 공격을 재개한다면은 이제 육 일 동안 쉬는 사, 칠 일 동안 쉬는 사이에 하마스가 얼마나 전력을 회복할, 그다음에 구호물품이 지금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걸 하마스가 빼돌릴 수도 있겠죠. 식량도 뭐, 뭐 하는 걸 챙길 수도 있을 거고, 또 구호품 받았기 때문에 민간인들이 남쪽으로 안 내려갈 수도 있죠. 갈 수도 있겠지만.
또 이스라엘은 쉬었다가 다시 싸우러 가게 되면 그동안 이스라엘 전, 군인들도 많이 전사했는데 새로 시작할 때 이스라엘 장병들이 의지가 다시 날지 나도 궁금해요. 존 볼턴의 예측이 저는 합리적이라고 봅니다. 휴전한 것 자체가 하마스의 심리전에 걸린 것이다. 근데 계속했으면 인질들이 희생됐겠죠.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이게, 이게 문제인데, 딜레, 국제사회 딜레마인데. 아, 네타냐후가 어떻게 풀지. 그리고 국제사회가 이스라엘에 상당히 압력을 넣을 텐데 거기에 어떻게 될지 할지 한번 보십시오. 존 볼턴의 판단이 옳은지. 이걸 보는 거는 우리도 여기에 대한 마음의 준비를 계획을 해놓고 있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북한을 다루려면. 그거 준비 없이 윤 대통령 정부가 안보 문제를 다루면은 애먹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게 되면 중국이 에이펙에서도 바이든하고 시진핑이 따로 회담을 하고 그러는데 북한은 조금만 불리해주면 바로 중국에 뭐 어쩌고 할 거고, 중국은 한국을 둘을 이간질 남북을 서로 싸우게 해야 좋으니까 북한 요구하는 걸 미국에 전달해가지고 한국에 대한 영향력을, 북한에 대한 영향력을 강화하려고 할 겁니다. 우리가 중국에 대해서 이 질질 끌려가는 외교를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차고 넘칩니다. 그렇다면 우린 대만 가지고 중국을 지지고 볶고 할 수 있어야 되죠. 그래서 대만의 사태를 힘으로 변경하지 말라라고 하는 윤 대통령의 외교적 선언은 옳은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민주당 사람들은 그렇게 해봐야 우리 씨알도 안 먹히고 우리만 에이펙 회담 때 윤 대통령이 시진핑 못 만나고 왕따 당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외교에 대해서 치밀하게 보시고, 북한이 지금 테러 지원 국가에서 해제가 되긴 했지만은 준 테러 집단인 북한을 어떻게 다뤄야 될지 인질 문제까지 한번 마음속에 공부를 생각을 해보시고 나 같으면 이렇게 하겠다 한번 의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